되자님, 동유럽 거주 이 년 차입니다. 한국회사 체코법인 자동차 부품사 품질관리 개발 업무 이 년 하고 현재는 제조원가 어, 세일즈 엔지니어 업무 일을 하고 있는데 이 년 정도 경력 쌓는다면 독일문 두드려 볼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하죠. 경력으로 독일 이민 가능할까요? 어학, 어학 능력이 뒷받침된다라면은 영어, 독일어 둘 다 된다면은 충분히 승산은 있어요. 네, 체코에서 하루에 열두 시간씩 일하니 너무 힘듭니다. 보상도 hourly wage로 따지면 최저임금 받고 일하는 수준이네요. 네, 기계공학 학사 졸업. 하여튼 기계공학하고 관련된 일을 하고 있기는 한데 이게 완전히 mechanical engineer 일은 아니라서 조금 애매하기는 해요. 근데 어쨌든 영어 점수 뭐 지금도 잘하고 있는데 이왕이면은 each 뭐 오버롤 칠 점 영 이상, 독일어 에이 제로는 뭐 의미가 없는 거죠. 에이원, 에이투, 비원까지는 체코에서도 독일어 공부하는 인프라가 꽤 잘 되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체코, 폴란드 이런 나라들의 엘리트들이 독일어 공부 열심히 해서 독일로 취업하는 경우가 뭐 부지기수거든요. 모르긴 몰라도 그 체코에도 독일어 학원이 반드시 존재할 것이다. 옛날에는 독일에, 아니, 체코에 독일 사람들이 많이 살고 그러던 시절이 있었어. 막 이 차 세계대전 뭐 이럴 때문에 뭐 체코 사람들 독일, 아니, 체코에 사는 독일 사람들 다 쫓아내고 뭐 그러긴 했는데, 하여튼 ethnicity가 그 독일 사람인 경우들이 체코에 많아서 체코, 폴란드 이런 데들은 독일어를 굉장히 중요한 외국어로 배울 거예요. 그래서 아마 체코에서도 독일어 공부할 수 있는 학원들도 있을 것이고, 또 학원 뭐 다니는 시간이 없으면은 온라인으로 제가 예전에 블로그에 괴테 인스티튜트에 그 온라인 과정 같은 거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라도 공부를 한다던가, 혹은 기타 그 사이트에 독일어 공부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것들 많이 있으니까 그런 데를 좀 활용을 해서 독일어 공부를 한번 해보시죠. 그리고 이제 음, 커리어는 조금 더 mechanical engineer에 가깝도록 관리를 하시면은 그런 기회가 생기면은 자원을 해서 어, 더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